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돼지띠 여러분, 이번 유월은 태양의 기운이 한층 강해지며 계절의 변화와 더불어 각종 행운의 기운이 넘실거리는 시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 돼지띠 분들은 본래 겸손하면서도 성실하고 따뜻한 마음씨를 지니고 있어 사주학적으로도 안정과 조화를 이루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로 평가받습니다. 평소 섬세한 감성과 사려 깊은 판단력을 겸비한 분들이기에 이번 달 복운이 더욱 증폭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으며 풍수지리상으로도 집이나 사무실의 배치, 방향에 신경을 쓰면 금전운과 인연운이 동시에 상승하게 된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주학적으로 천구백칠십일 년생 돼지띠 분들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인연과 경험 덕분에 자신만의 운명 궤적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유월은 계절적으로도 음양의 균형이 회복되는 시기이므로 기존의 운세를 재정비해 새롭게 도약하는 기회로 삼기에 적합합니다. 평소 오행 중 금과 수의 기운이 상대적으로 부족해 이를 보충할 필요가 있는데 이번 달에는 주변 환경의 변화와 더불어 행운의 흐름을 잘 활용하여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들인다면 뜻깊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주에서는 개인의 기운과 주변의 에너지 흐름이 맞물릴 때 큰 성취와 번창을 이루게 된다고 하였으므로 이번 유월에도 본인의 내면의 기운을 재정비하고 주변과의 조화를 이루면서 긍정적인 변화에 몸을 맡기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집안이나 직장의 전체적인 기운 배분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북동쪽과 동쪽 계통은 돼지띠 분들에게 조용한 번영의 기운을 가져다 준다고 여겨지므로 이번 달 로또 번호 선택이나 기타 경제적인 결정에 있어서도 이러한 방향의 영향을 고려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예를 들어 명월을 맞이하는 유월 중에서도 특히 유월 육일과 유월 십팔일은 음양의 균형이 잘 잡히고 재물운과 건강운이 동시에 상승하는 날로 분석되기에 이날을 기점으로 로또를 구매하는 전략을 세워보면 좋을 것입니다. 또한 집안의 좌향이나 사무실 풍수 배치에서 동쪽 계통을 강화할 수 있는 소품이나 색상을 활용하면 전반적인 운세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이 사주와 풍수지리의 원리를 바탕으로 본인의 운세 환경을 잘 맞추고 정돈하였다면 이번 유월 로또 번호 선택에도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일부터 사십오 번까지의 숫자 중에서 여섯 개의 숫자를 선택하여 일 등 당첨의 문을 열어야 하는 로또 게임은 단순한 우연의 요소만이 아니라 자신만의 운세와 조화를 이루는 숫자 선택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돼지띠 분들은 따뜻하면서도 차분한 내면의 기운이 흐르는 만큼 본인이 직감으로 끌리는 숫자에도 운명의 실마리가 숨겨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사주학과 풍수지리의 분석 결과를 토대로 안정과 번창의 기운을 불러올 것으로 기대되는 몇 가지 숫자를 추천해 보고자 합니다.
추천드리는 번호는 칠 번, 이십일 번, 삼십사 번, 그리고 사십이 번입니다. 칠 번은 오랜 시간 동안 행운의 상징으로 여겨져 온 숫자로 특히 돼지띠 분들의 성실함과 내면의 지혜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이십일 번은 이십일이라는 자릿수 자체에서 균형과 완성을 암시하며 사주의 기운과도 잘 맞아떨어지는 숫자입니다. 삼십사 번은 변화를 통한 도약과 재정비의 의미를 지니며 유월의 계절적 변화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예고하는 느낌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사십이 번은 안정과 조화 그리고 미래에 대한 확신을 상징하는 숫자로서 풍수지리에서 권하는 동양의 기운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숫자는 유월 한 달간 돼지띠 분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와 재물운을 증대시켜 줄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로또 구매 시에는 본인의 사주와 집안의 배치, 그리고 당일의 운세 상태를 최종적으로 검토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 좋아하는 색상이나 행운의 부적과 함께 구매하면 마음의 안정과 함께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유월 육일이나 유월 십팔일과 같이 음양의 기운이 조화롭게 작용하는 시점에 구매를 진행하시면 번호 선택에 있어 우연 이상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로또는 기본적으로 확률 게임임을 감안하되 이번 분석을 기반으로 좀 더 전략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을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칠십일 년생 돼지띠 분들께서는 이번 유월 로또 구매 계획을 세우실 때 단순히 당첨이라는 목표만을 두기보다는 평소 쌓아온 인연과 노력이 미래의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주와 풍수지리 그리고 로또 번호 추천이라는 여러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한층 더 높은 기운을 불러일으키도록 도와주리라 믿습니다. 이번 유월이 변화와 성취 그리고 행운이 한꺼번에 모이는 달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